지난 칠 일 공개된 영상입니다. 사람들이 카메라를 들고 어딘가를 찍고 있는데요. 곧 계곡 사이를 연결하던 다리가 눈앞에서 폭발하더니 무너져 내립니다. 독일 노르트라인-베스트팔렌주에 있는 라흐메데 계곡 다리는 길이 사백오십삼 미터, 높이 칠십 미터, 무게 일만 칠천 톤에 달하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대 지어진 이후 오십오 년간 사용되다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정기 점검 때 발견된 중대 결함으로 인해 안전상의 이유로 일 년 오 개월 전부터 폐쇄되었습니다. 이 엄청난 교량을 철거하기 위해 무려 백오십 킬로그램의 폭약이 쓰였다는데요. 폭파 철거는 다리를 지탱하던 네 개 교각에 폭약을 설치해 터트림으로써 다리 상판을 무너뜨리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독일에서 폭파 해체되는 최대 규모의 교량을 보기 위해 관중 수백 명이 모여들었다고 하는데요. 다리가 폭파되자 환호를 지르는 사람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독일 DW 뉴스는 이번 다리 폭파가 새로운 다리를 초단기간에 다시 건설하기 위한 이정표라 보도했습니다. 아우토반 사십오 번 도로에서 도르트문트와 프랑크푸르트를 잇는 핵심 교통수단이었던 라흐메데 다리. 주민들은 그동안 이웃 지역을 이어주던 다리에게 고마움을 표하며 작별 인사를 건넸습니다.